회계를 잘하려면 우리 T계정을 잘 그리셔야 됩니다. 한번 T계정 당좌예금에 대해서 보도록 할게요. 우리 T계정 당좌예금, 자예금은 자산이죠. 그러니까 기초가 차변에 있는 겁니다. 그리고 기말은 대변에 있는 거죠. 그리고 C 보시면 상품 지급했어요. 이것은 어떻게 분개가 되는 겁니까? 즉 당좌예금의 감소가 나타나는 거죠. 따라서 대변의 당좌예금하고 차변의 상대 계정 과목이라고 했죠. 상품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B 보시면 입금된 거죠. 우리 이것은 차변의 당좌예금 얼마? 1,000만 원. 그리고 대변의 상품 매출 수익이 발생한 거죠. 요 분개가 요게 이제 우리 T계정에 나타나는 거예요. 그래서 기초금액하고 우리 상품 매출 이 금액을 더하면 이것을 당좌예금 개 1,100만 원이 되는 거죠. 말 그대로 대변도 1,100만 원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차기이월은 자동으로 계산되는 거예요. 즉 전기월 플러스 입금액 마이너스 지급액 하면 차기월 기말 금액이 되는 거죠. 요게 재무상태표에 반영되는 겁니다. 그리고 만약 당좌차월 약정이 있다고 가정합시다. 즉 당좌차월 약정이 있는데 잔고가 500만 원 있어요. 근데 우리 상품이 얼마? 800만 원이라고 가정합시다. 이렇게 상품 지급액이 우리 800만 원이다 그러면 차변의 상품이 되는 거죠. 대변의 잔고가 500만 원뿐이 없기 때문에 어떻습니까? 우리 당좌예금 500만 원 하시고 나머지 300만 원은 은행으로부터 빌린 거죠. 이때 쓰는 계정 과목이 당좌차월이 되는 겁니다. 결국 당좌차월은 우리 결산 시 단기 차입금으로 대체되는 거예요. 단기 차입금은 유동부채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우리 당좌예금의 T계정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.